이미지 원본 보기, SBS 퓌, 김지혜 기자, SBS 주말 특별기획 그녀로 말할 것 같으면 이 전국 시청률 최고치를 0.1% 끌어올리며 순항을 거듭했다. 최고 시청률은 10.49%로 휴대폰 안에서 의문의 여자아이와 집사 정수진이 함께 걸어가는 모습을 보는 남상미와 놀라 휴대폰을 격하게 뺏는 강창기, 조현재가 차지했다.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지난 4일 방송된 SBS 주말 특별기획 그녀로 말할 것 같으면 위 13회 방송은 전국 가구 시청률 5.3%, 수도권 가구 시청률 5.4%, 수도권 시청자 수 60만 4천 명을 기록했고, 14회는 전국 6.6%, 수도권 6.2%, 시청자 수 70만 6천 명이다. 또 15회는 전국 7.1%, 수도권 7.0%, 시청자 수 72만 1천, 16회는 전국 8.4%, 수도권 9.0%, 시청자 수 88만 7천을 기록, 지난주 전국 시청률을 0.1% 끌어올렸다. 최고 시청률은 16회 마지막 장면으로 수도권 가구 시청률 10.49%, 시청자 수는 110만 965명에 도달했다. 며느리로서 강창기의 집으로 돌아온 은하는 낯선 환경, 돌아오지 않는 기억, 살벌한 시어머니, 이미숙에 힘들어한다. 그런 와중 은한에게 유일한 힘이 되는 것은 한강호, 김재원. 그녀는 힘든 순간마다 한강호가 해준 말과 그와의 순간을 떠올리며 주눅들지 않고 자기 식대로 하기 위해 용기를 낸다. 남편 강창기는 과거 애틋했던 관계를 회복하려는 마음인 듯 은한과 저녁 식사를 약속하고 레스토랑으로 그녀를 데리고 간다. 대화 도중 은하는 돌아가는 길에 한강호 선생님에게 들러 휴대폰을 찾아갔으면 좋겠다 라고 말하는 데 이때 강창기가 한강호 선생이 낮에 찾아와 휴대폰을 주었다 면서 품 안에서 휴대폰을 꺼낸다. 그리고 휴대폰은 당신 것이 아니다 라면서 은한의 휴대폰에 대한 의심과 집착을 무력화시킨 뒤 레스토랑 셰프와 이야기를 하기 위해 잠시 자리를 떠난다. 그 사이 은하는 패턴을 풀기 위해 모든 기억을 더듬어 패턴을 시도하고 기적같이 패턴을 푸는데 성공한다. 휴대폰 안동영상에서 집사 정수진, 한은정, 이 여자아이에게 엄마 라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아이의 손에는 은한이 꿈 속에서 본 그 인형이 들려있다. 제작진은 그녀로 말할 것 같으면 은 달콤 살벌한 미스터리 드라마이다.
은한과 강호의 애틋한 멜로를 바탕으로 창기 집안의 비밀을 스펙터클하게 전개시키고 있다. 면서 남상미, 김재원 등 호감 넘치는 배우들과 조현재, 한은정, 이미숙 등 악역 배우들의 미친 존재감이 드라마를 탄탄하게 뒷받침해주고 있어 앞으로도 시청률 순항은 계속될 것이라고 믿는다. 고 자신했다. 에서 20회에서는 여자아이의 존재와 정수진의 관계에 의문을 갖게 된 은한이 이를 실마리로 자신의 기억을 서서히 되찾게 되는 이야기가 그려질 예정이다. 은한의 노트에 써져 있는 교향곡이 소름 끼치다. 동경이라는 내용 역시 곧 그 베일을 벗을 것으로 기대된다. 살기 위해 인생을 걸고 페이스오프급 성형수술을 감행했지만 수술 후유증으로 기억을 잃고 만 한 여자가 조각난 기억의 퍼즐들을 맞추며 펼쳐가는 달콤 살벌한 미스터리 멜로드라마 그녀로 말할 것 같으면 은 매주 토요일 밤 9시 5분에 4회가 연속해서 방송된다.